네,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왔고요. 여기는 송산, 마도, 화성, 조암, 우정읍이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건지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궁평항이고요. 제부도가 옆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경기 화성시 우정읍 석천리에 왔습니다. 제가 이 고속도로를 타고 이 길로 내려왔고요. 동네는 요렇게 생긴 곳입니다. 예, 요렇게 생겼고요. 예, 이 길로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바로 이렇게 길 쪽에 붙은 약간 언덕 위에 있는 이 집입니다. 예, 이 길로 해서 이 길로 나가는 길도 있고 올라가는 길도 있고, 근데 이렇게 길로 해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바로 이 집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골목 도로가 이렇게 있고요. 예, 이렇게 담이 있습니다. 이 집 쭉 백 둘러서 담이 있고요. 그게 이 집입니다. 대문인 것 같고요. 사람이 살지 않는지 풀이 무성합니다. 예, 바로 이 집입니다. 이 다음에 경계선은요, 옆집과의 경계선은 벽돌로 쌓아져 있죠. 여기입니다. 나무들이 꽤 있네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마당에 이렇게 수도가 있고요. 조금 관정시설 같기도 하고, 예.
네, 여기가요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석천리 120번지입니다. 아이고, 목련꽃이 피려고 목련나무가 엄청 큽니다. 몽우리를 다 맺었네요. 예, 여기는 이렇게 소나무 두 그루가 있고요. 저거는 간정 같고, 여기는 예, 거실 기준 같고, 예, 이렇게 생긴 집입니다. 여기 마당에는 이렇게 풀이 무성합니다. 사람이 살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요 토지 면적이요 117.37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25.6평입니다. 이렇게 대문이고, 이렇게 입구는 이리를 해서 여기에서 예, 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나무가 너무 이렇게 오랫동안 안 살았는지 이렇게 무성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대문 입구가. 예. 네, 여기가요 석천리 120번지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1층이 방 하나, 거실, 주방 및 식당, 그리고 욕실, 현관. 예, 1층 현재 공실이고요. 2층이 방 둘, 가족실, 뭐 이거 역시도 예, 공실입니다. 1층이 16.54평이고요. 2층이 9.06평입니다. 사용 승인이 1997년 6월이니까 예, 좀 저기가 건축연도는 조금 됐네요. 예, 이 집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나무가 너무 많다 보니까 벤 것도 있고 이러네요. 예, 집이. 예, 집 바로 옆에는 이렇게 담이 쳐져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구거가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데크도 있고 마당도 있고 이런 집이네요. 예, 이렇게 해서 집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밑에는 이렇게 구거가 있습니다.
예, 이쪽 창은 또 요 서향창이 있어서, 예, 햇볕은 1층, 2층 다 잘 들 것 같아요. 나무가 많이 있기는 하지만 이쪽에도 그렇고 집 바로 앞에도 저렇게 정원 있는 저쪽도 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집 바로 앞에도 이렇게 큰 나무가 있습니다. 아직 예, 이파리가 안 나와서 그렇지. 예. 여기는 시골 구거가 있고요. 예, 이렇게 요 앞에 이렇게 데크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근데 요 뒤쪽은 담이 약간 무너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생긴 집입니다. 여기도 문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오셔서 손을 많이 보셔야 될 집이네요. 네. 데크가 보이죠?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물 내려가는 곳이고요. 집 바로 뒤에 이렇게 담이 조금 부서진 건지 입니다. 예, 뒤에서 찍은 겁니다. 예, 양사방으로 창이 있어서 그렇게 그냥 햇볕 있는 거는 신경 안 써도 되실 것 같아요. 여기는 또 내다른 쪽이 있고요. 저쪽 집 왼쪽 집은 아닙니다. 요거 오른쪽 집 요거입니다. 예, 뒤쪽에서 보는 건데요. 옆집의 경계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집이 많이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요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석천리 소재 석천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면요. 부근은요 단독주택, 농경지 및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교통상은 다소 불편하고요. 형태 및 이용상태는요 인접지와 뜬고 평탄한 사다리형의 토지입니다. 네, 여기가요 도로가요 남서측으로 노폭 약 4m 내외의 포장도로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포장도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올라오는 입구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예. 건물의 구조가요 목구조 2층 건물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1997년이니까 한 16년 정도 된 집이라고 봐야 되죠. 그리고 외벽 사이딩 판넬 마감입니다. 예. 설비 내역, 급배수 설비, 위생 설비, 난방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임차인도 안 살고 주인도 안 살고 집이 현재 공실로 있은 지 꽤 된 것 같습니다. 앞에 마당에 풀이 무성합니다. 네. 네, 동네는 요렇게 생긴 조용한 시골 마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뒤쪽에는 저렇게 임야가 있고요. 야치막한 산이 있습니다. 동네가 또 어떻게 생겼을까요? 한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목조 건물들이 오래된 집들이 꽤 많네요. 여기도 건축 연도가 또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